여기는 슝슝씨의 집이에요. 슝슝씨는 이름처럼 슝슝 뭐든지 빨리 한답니다. 그런데 뭐든지 빨리 하다 보니 우당탕탕탕탕 매일 크고 작은 일이 생겨요. 오늘은 슝슝씨의 집에 무슨 일이 생겼는지 궁금하네요. 우리 같이 슝슝씨네로 가볼까요?
잘 잤다. 몇 시지? 어제보다 1분이나 늦게 일어났어. 슈! 바쁘다, 바빠. 슈! 맞다, 맞다. 밥도 먹고 양치도 하고 세수도 하고 마당의 꽃에 물도 줘야지. 그리고 내가 뭘 해야 되지? 아, 맞아. 집도 치우고 친구도 만나러 가야 해. 평소보다 더 빨리 움직여야겠어. 바쁘다, 바빠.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슝슝씨는 해야 할 일들이 잔뜩 생각났어요. 슝슝씨는 얼른 자리에서 후다다닥 일어나 아침을 먹기 위해 주방으로 갔어요.
먼저 달걀 후라이도 해야 하고 빵도 구워야 하고, 맞아, 우유도 마셔야지. 빨리 서둘러야겠군.
슝슝씨는 달걀이 익기도 전에 후다다닥 접시에 담았어요. 빵도 다 구워지기 전에 후다다닥 접시에 담았죠. 또 바쁜 마음에 우유를 마시는 것도 잊어버렸어요. 슝슝씨는 덜 익은 달걀 후라이와 빵을 서둘러 먹었어요.
엉망이잖아. 맛이 이상해. 빵을 먹어봐야겠다. 빵은 딱딱해. 진짜 맛이 없어. 다시 할 시간도 없는데. 우선 마당의 꽃에 물을 먼저 줘야겠어.
슝슝씨는 아침에 아침을 다 먹지 못하고 꼬르르 배가 고픈 채로 또 다른 일을 하러 마당으로 가네요.
오? 꽃들이 왜 이렇게 시들었지? 세상에, 내가 매번 물을 줬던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늘 엉망인지 모르겠어. 일단 우선 빨리 꽃밭에 물을 줘야지.
슝슝씨는 매일 꽃들에게 물을 주었지만 바빠서 물을 듬뿍 주지 않았어요. 꽃들은 물을 충분히 먹지 못해서 시들어 버렸어요. 어? 슝슝씨가 물뿌리개에 물을 담다가 수도꼭지 잠그는 것도 잊어버리고 다른 일을 하러 가고 있어요.
어? 그쪽이 물이 많은데.
아우, 아파.
아우, 조심해요, 슝슝씨.
내 엉덩이. 아우. 왜 빨리빨리 일을 잘하고 싶었는데 왜 이렇게 엉망이 돼버렸어. 매번 엉망이야.
슝슝씨가 이렇게 속상해하고 있을 때 길을 지나가던 곰곰씨가 슝슝씨를 보았어요. 곰곰씨는 늘 감사한 마음이 가득한 친구예요.
어? 슝슝씨, 괜찮아요? 무슨 일이에요?
곰곰씨, 나는 빨리빨리 일을 멋지게 잘하고 싶었는데 그러다 보니 매번 이렇게 실수를 해서 엉망이 되고 말았어요.
네.
너무 속상해요.
아우,
나는 도대체 왜 이러는 걸까요?
슝슝씨, 너무 속상해하지 마요. 지금 모든 일을 너무 빨리 해서 그런 거예요. 이렇게 해보는 건 어때요?
어떡해요?
천천히 감사한 일들을 생각해봐요.
곰곰이 아무리 생각해봐도 감사할 일이 없는 것 같은데요. 나는 오늘 아침에 아주 엉망인 아침밥을 먹었어요. 익지 않은 달걀 후라이와 딱딱한 빵을 먹었다고요. 진짜 맛이 없었어요.
아, 그래요? 곰곰이 생각해보니 아침밥을 먹었군요. 이렇게 생각해봐요. 아침밥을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라고요.
그렇군요. 내가 아침밥을 먹었네요. 아침밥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해야겠어요. 그런데 나는 일을 빨리빨리 하려다가 매번 실수를 하고 아까는 저기에서 따당하고 넘어지고 어제는 일하던 것을 그만뒀어요. 빨리 일을 잘하려다가 실수를 해서 엉망이 되고 말았어요.
슝슝씨, 괜찮아요. 하나님께서 당신이 잘하는 빨리 하는 것을 주셨잖아요. 좋은 일을 다시 찾으면 되지요. 곰곰이 생각해보니 우리 동네 우체국에서 편지 배달부를 구한다고 하던데 빨리 하는 슝슝씨에게 딱 맞는 일이네요.
정말요?
그럼요. 뭐든지 천천히 곰곰이 생각해보면 하나님께서 주신 감사할 일들이 아주 많답니다.
곰곰이 생각해보니 내가 이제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알겠어요. 빨리빨리 우체국으로 가서 편지 배달 일을 해보는 거예요.
맞아요.
고마워요, 곰곰씨.
예.
앞으로 꼼꼼히 생각해보며 하나님께 감사할 일들을 떠올려볼게요. 그럼 난 이만 바빠서 안녕. 슈!
어머, 슝슝씨 같이 가요.
우체국으로 간 슝슝씨는 편지 배달하는 일을 하게 되었어요. 늘 슝슝 빠른 슝슝씨에게 딱 맞는 일이었죠.
편지요. 편지 왔어요.
슝슝씨는 예전처럼 크고 작은 실수를 했지만 더 이상 슬퍼하지 않았어요.
편지요.
이젠 곰곰씨의 말대로 곰곰이 생각하며 하나님께 감사한 일들을 떠올려 보았죠. 그리고 이제는 뭐든 빨리빨리 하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감사한 일도 빨리빨리 생각해냈답니다.
바쁘다 바빠. 빨리 빨리. 슝, 슝슝 슝슝. 얼른 얼른 빨리 다음 주에 편지를 배달해줘야지. 출발! 아차! 감사할 일이 떠올랐어. 멋진 하루 주신 하나님, 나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도 슝슝씨와 곰곰씨처럼 곰곰이 생각해봐요. 하나님께 감사드릴 일이 무엇이 있는지 말이에요. 사실 우리가 숨을 쉬고 알록달록 나무를 보며 걷고 아름다운 소리를 듣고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얼굴을 볼 수 있는 것 모두 하나님께서 주신 감사한 일들이에요.
이런 다음에 보내줄게.
우리 유치부 친구들도 모든 일에 감사하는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와.